네, 안녕하세요. 신사, 숙녀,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, GaRVAT입니다. 어, 오늘은 공지사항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어, 일단 두 가지 말할 사항이 있습니다. 네, 두 가지 말할 사항이 있어요. 첫 번째로 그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컴퓨터 화면이 있죠. 이 컴퓨터가 <clears throat> 이 컴퓨터가 그, 예, 망가졌어요. 이 컴퓨터가 망가져서 수리를 보내고 나서 수리가 끝나고 나, 끝나고 돌아온 컴퓨터의 결과물인데, 어, 아직 처리해야 할 작업이 꽤 몇 개 있어요. 네. 네, 돈을 엄청 들였는데 처리해야 할 작업이, 네, 남아있죠. 돈을 더 들여야 돼요. 그, 일단 원인부터 설명드리자면 파워 서플라이가, 파워 서플라이가 꽤 오래된 거예요. 네. 그래서 과절, 그 파워 서플라이에서 발생한 과전류가 다른 부품에 흘러들어가서 다른 부품들을 통째로 잡아먹었습니다. 제가, 어, 파워 서플라이, 메인보드, 그리고 메모리 하나, 그리고 비디오 카드가 싸그리 망가졌었습니다. 네, 하드디스크랑 씨피유가 산 게 천만다행인 거예요. 그래서 돈을 써서 고치고, 돈을 써서 고치고 여기 결과물이 왔는데, 아, 네. 근데 아직 처리해야 할 작업들이 몇 개 있어요. 그래서, 네, 그런 겁니다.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일단 그 여러분들한테 한, 한 가지 말해두고 싶은 건, 번역 작업은 걱정 마세요. 번역 자막 작업은 제 컴퓨터 성능이랑 관계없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. 네. 하지만 비디오 게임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에 한해서는 조금 더 기다려달라고 하셔야 될, 기, 기다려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제 컴퓨터 상태가 아직 완전한 상태가 아니어서, 게다가 전 비디오 카드가 너프됐어요. 네, 원래 지티엑스 육백육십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지금 지티 칠백삼십으로 교체가 됐습니다. 왜냐면 그 가격에 최대한의 성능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였어요. 물론 아예 못하는 수준까지는 아니겠지만 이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메모리 카드에서 업그레이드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됐고, <clears throat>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저입니다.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저요. 이게 두 번째 뉴스입니다. 더 잘생기신 분을 원하신다면 그 이 채널에서 나가세요. 네, 이 채널에서 나가셔서, 음, 대도서관 가던지 뭐 다른 뭐 잘생긴 유튜버들 찾던지 뭐 그러세요. 하지만 잘생기지 않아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채널을 끝까지 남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또 뭐 있나? 또 없죠? 더 얘기할 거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저 번역 작업할 것들은 뭐 추후에 작업하고 스모시는 스모시대로 하고, 그리고 뭐 있냐 또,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, 지지와 응원 덕분에 제가 어디 보자, 구독자가 지금, 네, 구독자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그 저 지지가 있어 주신 덕분에 제 채널의 구독자가 네, 지금 삼천 명이 넘었어요. 삼천 명이. 조회수는 일, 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. 백만 명이 제 채널을 봐, 제 채널의 컨텐츠를 보셔, 봐주셨습니다. 백만 명이 제 채널의 컨텐츠를 봐주셨고 삼천 명이 저를 구독하고 있어요. 와우! 물론 여러분, 제 그 여기 제가 지금 구독하고 있는 채널들처럼 거대한 채널은 아닙니다. 따지고 보면 여기 핑크색 도너님보다도 저 구독자 수가 낮아요. 네, 이분보다도 낮습니다. 왜냐하면 에, 이분이 몇, 몇 명이지? 정보. 네, 네, 사만 명이죠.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구독자가 나, 이분은 그래도 가입 남, 가입 날짜가, 아, 상관없구나. 네, 됐고. 아무튼 네, 그런 정도입니다. 그래서 네, 제가 그렇다고요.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아, 더 얘기할 게 없네. 여러분들은 뭐 굳이 이런 공지사항이 길어지시는 건 원하지 않으실 겁니다. 지금 오 분쯤 됐네요. 그러니까 뭐 <clears throat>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, 네, 구독해주시는 분들은 구독해주시고 <laughs> 계속 구독해주시고, 그리고 제 채널을 지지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어, 비디오 게임 쪽은 제가 최대한 빨리 그, 어, 작업을 거쳐서 그, 네, 그렇게 할게요. 이 망할 놈의 컴퓨터가 정상 궤도에 돌아올 때까지 전 계속 노력할 겁니다. 돈을 더 써야 돼요. 지금까지 삼십일만 원 썼는데 출장비가 만 원이고 부품 바꾸는데 삼십만 원이 들었어. 아무튼 네, 그럼 전 지금까지 가르바타였고요. 아, 네, 그렇게 됐네요. 이 캠코 다른 유튜버들은 모르겠는데 이 캠코더로 여러분들을 봐야 한다는 게 되게 재밌어요. <laughs> 이 캠코더가 여러분들의 그거 저 뭐냐 뭐라고 해야 되나, 분신? 아니면 뭐 그 이걸로 찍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 이 화면이니까. 아무튼 뭐 대충 됐네요. 여, 공지사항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, 어, 스모시는 스모시대로 계속 진행할 겁니다. 지난 컴퓨터가 이번 주에 망, 이번 주에 망가졌어가지고 스모시 작업을 못했던 거는 제가, 예, 죄송합니다. 그리고 그 외에도 뭐, 네, 그렇게 됐네요. 할 말이 없어요. 네. 그럼 전 지금까지, 어, 가르바트였고요. 어, 다음 제 비디오 게임 다, 다음 비디오 게임 컨텐츠부터는, 어, 이, 이 웹캠을 사용할 겁니다. 네. 네. 음. 감사합니다.